아, 라인 아주 좋습니다. 제동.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로직의 EVO RS입니다. 오늘은 BMW 드라이빙 센터를 방문해 보았는데요. 새로 나온 엠 투 컴페티션의 테스트 드라이브를 해보기 위해서 여기 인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비가 어정쩡하게 오는 상태였는데요. 오히려 저속에서 차량의 성향을 파악하기에는 더 좋은 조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삼십 분 동안 인스트럭터분의 안내하에 즐거운 테스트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전 엠 투 모델은 시승을 해본 경험이 없는데요. 차량의 토크 전달이 거칠고 가파라서 운전자의 실력이 상당히 요구되는 세팅이라고 전해들었습니다. 제가 현재 주행하고 있는 엠 쓰리와는 얼마나 다른지 혹은 얼마나 비슷한지 엠 투 컴페티션의 작은 차체와 짧은 휠베이스 그리고 에스 오십오 엔진과의 조화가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바로 조금씩 올려볼게요. 출발할게요. 왼쪽 노면 충분히 써주시고, 백에서 제동, 오른쪽 턴. 마지막 코너 감속. Understeer, oversteer 최소화 시켜주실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고요. 메인 직선 그냥 바로 풀가속 하시면 돼요. 풀가속하면 됩니다. 풀가속 하시고 이백에서 제동하시면 됩니다. 쭉쭉쭉 감속, 그렇죠. 이렇게 브레이킹 하실 때 좀 아시니까 뭐 테일 브레이크도 연습을 해보시고요. 여러 가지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코너부터 출발합니다. 출발. 시선 처리 확실하게 해주시고 오른쪽 턴. 이렇게 비가 올 때 디에스씨 개입이 최소화될 수 있게 타시는 게 당연히 이제 나중에 또 디에스씨 off 상황 혹은 뭐 엠디엠이나 off 단속이 콘 피해주시고요. 상황에서 슬립 나는 거 최소화 시켜줄 수 있는 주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대 풀면서 가속, 그렇죠. 거기 연속 밟고서 가속 페달 풀가속 하시면 후륜 많이 미끄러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래도 억지로 피하실 수는 없는데 그래도 참고해주시고 알고 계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른쪽, 왼쪽.
아, 라인 아주 좋습니다. 제동. 제 차가 엠쓰리라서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뭐 거리 차이 나는 거 무리하, 뭐 신경 쓰지 마시고 저 좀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게 거리 벌리는 거니까 고객님 페이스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풀가속 상상하시면 됩니다. 직선에서는 이백에서 제동할게요. 충분히 감속하시고 첫 번째 코너만큼은 안전하게 통과해 주시고요. 추월할게요. 저희 두 번째 코너부터 출발. 시선 처리 오른쪽 보시고 이 미끄러워 비가 왔을 때랑 또 마른 노면이랑은 좀 주행 스타일 조금씩 다르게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당연히 고단 써주시는 건 뭐 지금은 이제 저희가 매뉴얼을 따로 안 쓰기 때문에 아니지만 또 주행하실 때는 매뉴얼 쓰실 때 평소보다 한 단 정도 높게 쓰시거나 혹은 탈출하실 때 변속 타이밍 좀 일찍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당연히 슬립 안 되겠죠. 그리고 steer도 가능하면은 적게 돌리실 수 있는 라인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이 돌아가 있으면 당연히 가속할 때 타이밍 늦어지겠죠. 그런 것들도 참고하시면서 주행해보세요. 브레이크 포인트 확실하게 잡아주시고 시선. 아, 여기 라인이 정말 좋습니다. 다시 왼쪽 제동 포인트. 코너 진입하는 차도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저희 천천히 쭉 가속. 이백에서 제동합니다. 쭉쭉 감속. 엠쓰리 타고 계시니까 또 비교도 많이 해보시면서 오늘 즐겁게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부터 다시 갑니다. 출발. 멈춰 제동 turn in. 다행히 이제 비가 안 와서 조금씩 또 노면이 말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오시면서 가속. 브레이크 포인트 놓치지 마시고 오른쪽. 확실히 노면이 젖어 있으면은 디에스씨 켜져 있어도 손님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가속 이백에서 제동합니다. 쭉쭉쭉 감속하시고 오른쪽 턴 에이펙스 놓치지 마시고, 그렇죠. 여기서 한번 제동 더 하고 들어갈게요. 제동하고 찍고 쭉 가속. 오른쪽 멀리 나왔다가 왼쪽 턴. 자연스럽게 왼쪽 노면 활용해 주시고 제동 포인트 놓치지 마시고요. 오른쪽 턴. 마지막 코너 유지하시고 출발. 추월할게요. 이백에서 제동합니다. 쭉쭉쭉쭉 감속, 오른쪽 턴. 두 번째 코너 지나면서부터 다시 나갈게요. 엘레론 앞장갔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좋습니다. 출발할게요. 탈출하면서 가속. 진입보다는 탈출을 빠르게 가시는 게 당연히 좋겠죠.
풀면서 가속. 시선 확실하게 안쪽 보내주시고 멀리 보시면서 턴. 마지막 코너 안쪽 유지. 나오시면서 쭉 가속하겠습니다. 그렇죠. 가속. 좋습니다. 이백에서 제동 쭉쭉쭉쭉 낮춰주시고요. 첫 번째 코너 안전하게 진입하고 좋습니다. 저희 이제 그룹핑 좀 해볼게요. 어, 아쉽지만 저희 벌써 또 트랙 주행 시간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가 될 시간이 됐고요. 저희는 이제 천천히 터미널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많이 비가 와서 미끄러운데도 불구하고 너무 잘 타주셨고요. 오늘 타셨던 체험이 또 앞으로 뭐 차량을 선택하시거나 이제 고민하실 때 더 많은 도움이 꼭 되시길 바라고요. 저희는 이제 터미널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왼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차량은 저희가 맨 처음에 탑승하셨던 곳으로 이동을 해서 세우고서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네, 차, 차량 뒤쪽에 세워주시고 시동 끄시고 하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밖에서 뵐게요.
네, 어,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엠투 컴페티션을 주행해 보았는데요. 어, 날렵함과 높아진 출력, 정말 재밌는 차량이었습니다. 어, 기존의 엠쓰리, 엠포와 운전하는 느낌은 거의 비슷해 보였는데요. 코너 진입을 조금 빠르게 가져가면 understeer 성향을 보여주기 때문에 적절하게 진입 속도를 조절해서 주행하면 정말 재미있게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테스트 드라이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